네, 그러면 다음 팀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보시게 될 짧은 공연은 한 의사의 성장기, 그 긴 여정의 출발선입니다. 사실 그 의사분이 저희 할머님이시거든요. 그럼 우리 멋진 할머니의 젊은 시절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요? 현재로서는 딱히.
말이 됩니까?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죄송합니다.
이런 후진병.
어딜 가셔도 그렇게 시원한 방법.
됐고요.
그건 그래요. <laughs>
근처에 병원 생겨서 진짜 좋아했거든요.
안시원님, 악성 변비는요, 어딜 가셔도 똑같습니다.
선생님, 악성 변비는요 어디 가도 똑같지만, 아니 요새 세상에 못 고치는 게 어딨어요 선생님.
네? 못 고치는 게 아니고요, 안시원님.
됐어요. 이러지 마시고 제가 꽉 차 있거든요.
예.
이걸 좀 뻥 뚫리게 센 약 좀 처방해 주세요.
그렇게는 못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환자가 해달라는데 안 되는 게 어딨어요 선생님.
그렇게는 못하게 돼 있거든요.
그렇게 못하게 돼 있구나. 선생님.
네?
저 갈게요.
아니, 저기 저... 하얀 마음은 날짜가 사라집니다. 이렇게도 비긴 줄 몰라서 환자이란 생각에 그렇게 많은 밤들이 힘겹게만 느껴진 거야. 처음 본 순간 나는 느꼈어. 내가 찾고 있던 환자가 바로 너란 너.
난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걱정하고 있다고, 모든 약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환자라는 걸. 못 낫는다 생각하지 마. 너를 치료하는 내가 있잖아. 내게 말하고 싶어. 너를 걱정하고 있다고, 모든 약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환자라는 걸. 어떻게 해야 내 마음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네가 나의 모든 거야.
선생님, 다음 환자 없는데요.
네. 들어오시라고 해요. 어머나, 벌써 시간이. 저 바쁜 일이 있어서 외근 나갔다 올게요.
네.
아, 바빠서 화장할 시간.
아, 아니, 화장을 병원에다 붙여놓은 할로윈 아니야? 아, 이렇게 선생님, 외근 나가신다면서요?
네? 나갈 거예요. 문단속이나 잘하고 있으세요.
혼자 좀 찾아보세요.
여, 여보세요? 아, 아닌데요. 아, 네. 아, 아, 선생님, 왜 안 오는 거지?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환자도 없고. 환자 없는 병원에는 내가 갈 일이 없어서 화장실 놔두다 보면 퇴근이 정말 부러워. 떠오르는 남자 모습, 내 사랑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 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이 진료실 찾아왔던 우리 선생님을 마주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도 나를 찾아온다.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 때때로 마주친 환자가 반가워. 너 내리는 보험 중에 고개 들자 텅 빈 진료실 어느새 수많은 환자들만 가득해.